모스버크팀 전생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 첫 번째 보여드릴 것은 바로 언더마이카에서 나온 수아 버전이죠. 우리 성랑님의 따님 수아 양이 그린 작품을 가지고 만든 티셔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종이라고 최근에 오픈하셨는데 제가 아직 못 가보았다. 하지만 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여기에 펑크 아카데미 언더마이카 present with Dancing Doll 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후면은 이렇게 생겼고, 감사합니다. 잘 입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로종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오늘 리뷰할 신발을 여러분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상자님도 요 신발을 저랑 같은 날 구매하셨거든요. 근데 상자님은 당일 배송으로 바로 받으셨는데 그날 저는 한 일주일 넘어서 왔어요. 그래서 이미 내가 받았을 때는 거의 모든 유튜버들이 리뷰가 끝난 상태였습니다. 눈물이 유유유유유. 이거 아마 지금도 공구매 사이즈가 남아있을 겁니다. 그리고 중개업체에서도 아마 정가 이하나 그 정도 선에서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카드 할인 혜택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잘 찾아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잘 찾아보실 때 저의 영상도 한번 보시고 아 요거 요런 신발이구나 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날 선착순으로 풀린 거였어요. 내가 나이키 코리아가 좀 오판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예쁜 신발을 선착순으로 풀다니, 이런 거는 추첨으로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나이키 코리아가 생각보다 이 시장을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무지성으로 구매를 했다가 resell 하시려는 분들 취소를 하는 거죠. 가격이 안 오르니까, 해외를 봐도 비싸지가 않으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가격이 다 떨어지고 인기가 점점점점점 사라지고 있으니까 뭐야 이거 하나 사서 1치킨, 2치킨, 3치킨 해야지 라고 했던 분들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하면서 10시 발매했는데 한 11시 넘어서 제 사이즈인 280을 구매했다. 왜 280인가요? 와디님 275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조던 1 OG 하이 같은 경우에는 반업을 하시는 게 학계의 정설. 좀 웃긴 말 뭐 있었죠? 원래 조던 1은 요런 색깔 박스로 이루어져 있는데 요건 노란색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박스까지 오 조금 신경 썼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추천드리면 여러분 제발 제가 부탁드리는데, 제가 추천드린다는 것은 여러분 신발이 예쁘다. 그것은 신발을 지금까지 한 1800개 리뷰한 저의 관점이다. 이게 안 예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제 눈에 예쁘니까 한번 보고만 가시라. 그래서 여기 박스 안에 보시면 오늘은 요거 디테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도장이나 요거 나이키 스우시 마크가 정가품을 판단하는 요소가 되기도 한다, 아니기도 하다. <laughs> 어렵죠? 하여튼 정품의 박스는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 전 정품이니까. 속지는 옛날에 우리가 갱지라고 불렀는데 아세요? 요즘 친구들은 갱지를 몰라요. 한 반에 몇 명이었어요? 저는 50명 정도 됐거든요. 요즘 몇 명인지 아세요? 19명, 20명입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때는 몇 명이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바로 이 제품 조던 1 OG 하이 택시 제품입니다.
오졌다리 오졌다 지렸다리 지렸다. 와, 저는 이거 정말 완성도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도대체 왜 때문에 Shattered Backboard는 인기가 많으면서 이 택시는 인기가 없는 걸까요? 제 생각에는 이 colorway라든지 조합, 가죽의 재질 다 비슷하지만 시대를 잘못 타고 태어난 비운의 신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지금 카메라 뒤에 서 계신 광선님도 40년 전에만 태어나서도 굉장히 미남형으로 인기를 끌 수 있었다. 어쨌든 이 제품도 한 2년만 빨리 나왔다면 정말로 인기가 많은 신발이 되었을 겁니다. 이 노란색이 옛날에 조던1 네온 같은 쨍한 노란색이 아니라 마이애미 해변에서 오후 7시쯤에 볼 수 있는 노을빛 가득한 옐로우이기 때문에 고급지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죽이 자세히 보시면 쭈구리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신으면 신을수록 굉장히 고급스럽게 aging이 되는 가죽이에요. 원래 조던1 뭐 시카고라든지 Bred라든지 이런 가죽 보면 뺀뺀한 가죽이거든요. 새 거일 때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에 이 하얀색 중창 같은 경우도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색깔이 같은 하얀색인가요? 아니죠. 이 색깔이 약간 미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과 잘 맞는 미색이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 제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막 추천하는 신발이 막 있나요? 거의 없습니다. 볼 때도 그냥 여러분 이 신발은 이 색깔 이 색깔 썼고요. 뭐 요런 가죽이 들어가 있네요. 히스토리는 어쩌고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신발은 정말 제가 생각할 때는 너무 예쁜 신발이다. 그래서 만약에 구매하실 거면 이 영상을 보고 한번 판단하시라 라는 것. 그리고 여기 아일렛 부분과 toe cap 부분은 일반적인 뺀뺀한 가죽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outsole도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검정색 끈이 기본적으로 달려 있고요. 조던1 하이 OG에서만 볼 수 있는 특징보다 끝에만 달려있다. 그리고 깔창이 최근에 바뀌었죠. 조던1이 cushioning이 사실 좋은 신발이 아닙니다. 깔창의 역할이 굉장히 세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이 푹신푹신한 깔창이 들어가면서 cushioning도 좋아졌고 가격도 올라갔다. 여기에 검정색으로 나이키 에어라고 쓰여져 있고요. 정품에는 이렇게 Men's 10의 드림 셀이다 라고 쓰여져 있고요. 깔끔하게 공식에서 하나도 빠지는 거 없이 우리가 좋아하는 그 조던1의 컬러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분끈이 없네요. 여분끈이 왜 없을까? 재료비가 아닐까. 노란색 여분끈 하나쯤은 껴줌직도 한데 나만 하는 거 아니지 이거?
그리고 나코탭. 나코탭이 뭐냐? 나이키 코리아에서 별도로 다는 탭입니다. 보면 엉덩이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 이 엉덩이가 조던 1 중에 가장 예쁜 부분이에요. 그 엉덩이가 노란색 가운데에 검정색과 하얀색으로 싹 고속도로가 뚫리면서 굉장히 아름다운 자태를 뿜어내고 있다. 여러분, 가을에 조금 과감한 패션, 그러니까 무난무난한 거 당연히 좋아하시는 거 알겠는데 과감한 옷을 입으실 때 면바지에 굉장히 매칭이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착샷 보고 오시죠. 뭐 평소 때 저희가 신던 조던 1보다는 훨씬 더 좋은 cushioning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깔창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디자인이나 색감도 전혀 과하지 않고 오히려 무난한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그 shattered 백보드가 약간 그냥 색이 바랜 느낌? 저는 너무 훌륭한 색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조던 1의 그 색깔놀이에 지친 분이라면 뭐 저희가 드릴 말씀은 없는데요. <laughs> 쫄깃하니 아주 저는 마음에 듭니다. 자, 착샷까지 보고 오셨습니다. 아, 저희가 양품이 좀 당첨된 것 같아요. 윙 로고까지 굉장히 퀄리티가 좋고 바느질이나 뭐 본드 자국이나 이런 게 튀어나온 게 없는 아주 좋은 제품이 저한테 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만, 조던 1은 아시겠지만 새바닥이 이렇게 정중앙으로 딱딱 떨어지는 신발이 거의 없어요. 어쨌든 조던 1 택시 한번 리뷰해 봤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기다릴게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